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디 왔나요?
오늘 어린이 대공원 쪽에 wrapping을 하러 왔습니다.
네.
자, 오늘의 목표는 여기는 드려요 라는 인형이고요.
여기 대형 메타몽을 드려요. 네.
네, 몰랑이가 아니라 대형 메타몽 드려요 라는 인형입니다.
메타몽이 진짜 커요.
네, 나중에 이제 저만한 메타몽을 이걸 뽑는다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일단 저희가 그 전에 어느 정도 돈을 넣었는데 너무 안 들려서 랩을 다시 감아달라고 해서 이제 다시 넣은 거예요.
네. 네네.
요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요청을 하시면 해드리는 부분이니까.
랩이 너무 뜯겨져 있으면 다시 감아달라고 말씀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테스트 없이 10,000원 다시 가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요거는 이제 탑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놨어요, 제가 그 전에.
네, 근데 진짜 한 번도 못 들어가지고
근데 만약 이번에도 안 들린다면 랩이 문제가 아니라 인형 무게의 문제다.
저희 실력이 문제겠죠?
아, 훨씬 낫군요. 제발요.
야, 운 좋았다, 운 좋았다, 운 좋았다. 야, 여러분 지게 됐어요.
너무 빨리 나오면 근데 이거 영상이 이상해지는데 일단.
아, 영상 이상해지게 뭐가 문제입니까? 저 뽑아야 돼요.
야, 이거 지우개 좀 잡아.
아니, 근데 너 갑자기 글로 왜 들어가?
아니, 집게가 안 나와, 각이.
아니, 여기 지금 찔러 잡아.
잡았어.
응. 왜 글로 들어가는 거지?
아니. 뭐라 하지마, 구방 no no.
<laughs> 나 웃는 거 왜 이러냐.
그러게.
찔러, 그냥.
아니, 찌르면 안 돼. 좀 더 널려라.
뭐하네.
3초, 2초, 2초. 다시. 똑같이 찔러. 너 떨어지지 마요, 제발요.
찌르면 안 되는데.
애매한데? 여기 머리 쪽 한 번 더 잡아야 되겠는데?
응.
너무 벽에 붙어 있어가지고.
너무 벽에 붙어도 문제다. 그래, 뭐 쉽게 나오면 문제라고? 쉽게 나올 틈도 없을 것 같은데, 지금.
그러게요. 안 돼!
지금 이러고 있는데.
아.
아, 원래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쉽게 하나 여기 쏙 들어가 탁 쳤으면 좋겠는데, 마음 같아서.
나도 그러고 싶지.
아, 나도 그러고 싶어.
해볼까? 이렇게 하면 두 발.
이게 이 힘이랑 이 힘이랑 같이 받아줘야 되는데 힘을 못 받아서.
그러니까 힘을 못 받아서. 아, 이거 애매한데.
응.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어.
두 발로 딱. 좋아요.
제발, 제발, 뚫려, 제발.
두 발 힘만 들어가자. <laughs> 머리 쪽 잡아야 되겠는데.
응.
근데 머리 쪽도 들어가기가 힘들어. 높이가 높아서.
거기.
지금 이렇게?
어.
잠깐만.
오!
잠깐만.
그만 움직여!
아니. 오케이. 5번 남았고, 여기에. 오케이. 아.
조금 틀렸어, 틀렸어. 조금 틀렸어요.
위치 좀 틀렸다.
다시 뒤로 공략합시다.
벌레 저리가.
<laughs> 안 돼.
자.
저.
오케이.
아, 너무, 너무 찔러.
찔러. 안 돼.
건의의 문제점이 이거죠.
아니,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제발, 제발.
아.
아, 아깝다.
들려야 되는데.
찌르고 내려갈까? 안 되겠지? 찌르고 내려가면?
근데 여긴 찌르니까 되게 힘을 못 받는다.
그러니까. 건대랑 조금 다르다.
응.
이게 wrapping 하는 샵마다 또 이게 세팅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아, 너무 벽이 붙었다.
앞에 끌어봐.
앞에 끌어야겠다. 다른 시도를 안 될 때는
화이팅.
미세하게. 왜? 왜 웃어? 미세하게 하는데.
그런가?
미세하게 하는 게 웃겨? 아, 야, 이거 큰일 났다.
아, 나도 해보고 싶어.
알았어, 나 하고, 나 10,000원치 하고 너 해?
가끔 제가 뜬금으로 뜬금 능력치처럼 잘할 때가 있어요.
맞아. 안 될 때는 또 주인한테 맡겨주는.
어? 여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어?
더 좀 움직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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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다.
뚫렸다.
계속 고니가 해, 계속 고니가 해.
와, 뚫렸다, 뚫렸다. 이거 밀어야 되나?
이 기세 몰아가서.
살짝 밀어야 되나?
응.
밀릴라나?
밀릴 것 같아.
아우.
여기 찔러서 잡자.
알았어. 4, 3.
하나로. 2, 1.
어잉?
야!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아, 딱 10,000원 다 썼다.
<laughs> 나 해볼게.
내가 해? 해봐. 떨어뜨리면 안 된다요.
나는 아직 초보니까 딱 반만 할게.
반만 해, 반만.
10,000원은 나한테 좀 무리인 것 같고.
파이팅.
이렇게.
거기? 지우개 있는 부분 들어도 될 것 같은데. 오.
잘 적은 것 같지 않아?
과연, 과연? 오, 야, 엄청 섰어, 지금. 집게가.
야, 완전 좋아. 해봐! 으아, 내가 뽑을 수 있겠다.
집게 밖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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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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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누나, 내가 뽑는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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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자, 이제 여기서 잘 넣어야 되거든요. 운전, 아,
아, 넌 저리 가, 저리 가.
너 아니야, 너 아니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이거 왜 이래, 얘들.
나 아닌데.
저, 머리 쪽 잡아가지고, 과연?
야, 공에 막혔어. 아니, 앞으로 꺼내려고 좀.
앞으로 살짝 꺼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옆으로, 오른쪽, 앞으로. 오케이, 좋아.
또 들어갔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피카츄 때문에 방해돼.
응, 좋아, 좋아, 좋아. 탁, 탁, 탁.
나 잘하지, 운전.
운전 좋다, 운전 좋다. 됐다, 됐다. 운전 good.
내가 뽑았다.
응, 피카츄, 피카츄.
대박. 내가 뽑았.
피카츄 가방이에요, 이거. 이것도 뽑자.
잘 들어갔다.
설마? 에이, 발 두 개 들어갔다. 이 지우개 있는 부분이 나왔어. 지우개 있는 부분, 이거 뭐야? 지우개 어디 갔지?
건아, 내가 뽑았어, 저거.
이거 잘 잡으면 오른쪽 라인으로 보내면 뽑을 수 있거든요?
아, 야, 벌레 왜 이렇게 많아? 저리 가, 저리 가.
아니, 좀 더 왼쪽인데?
내가 뽑았어, 뭐, 메타몽. 조용히.
알았어, 잘해.
<laughs>
6번 남았다. 내 차례다.
아, 그렇네.
와, 나이스.
난 내 임무를 다 했으니까.
네, 주인이 임무 다 했으니까 제가 또 요거는 하나 한 건 해줘야 되는데, 안 돼.
이러면 본인은 못 뽑고 나만 뽑고.
아, 이거 손맛을 못 봤는데, 나는 그러면.
<laughs> 잘 들어갔다.
헛! 오케이. 왜 이렇게 놓치지?
어? 갑자기 리터치하지 말지.
그래?
응.
아, 그냥 집으로 가게?
혹시 모르니까. 어.
너무 심하게 놓쳐서. 얘는 탑으로 써야겠다.
야, 지우개, 지우개.
아, 뭐야.
지우개 밑에 있어.
아, 이거 한 방 딱 들어가면 근데 한 방인데?
어, 진짜 잘만 들어가면. 좀만 더 왼쪽으로 가봐. 왼쪽, 왼쪽. 어?
설마?
어? 어? 아.
아이고.
<laughs> 섰다, 섰다. 밑에 한번 잡아봐, 잘만 잡아봐.
아니, 지우개가 지금 안에 다시 굴러서, 밑으로 갔어.
아, 밑으로 들어갔어? My god.
분명히 좀 잡아봐야지.
아, 라플라스 뽑아. 옆에 있는 거.
아, 이거?
응.
이거 나올까? 엄마!
<laughs> 방금 비명 뭐야?
아, 예.
아, 스폰지밥 한번 들어보자, 오빠.
아, 스폰지밥. 너무 귀엽다.
어, 나 이거 갖고 싶어. 얘도. 조금만 뒤로?
스폰지 송.
뭐야.
스폰지 송 몰라? EBSN 스폰지 송. 들린다.
어?
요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그래?
네.
여기까지 할까?
응.
뭐야?
왜?
뭐 하는 거야?
요까지 한다고. 얘까지 한다고.
아, 뭐야? 너 완전 혼자 뭐 하냐?
페이크.
나한테 낚시했네.
낮은 탑이 좋아요. 큰 인형이기 때문에.
아, 저는 여기까지 한다고 해서 이 촬영 끝내는다고 갑자기 시도하다가 끝낸다는 줄 알았네.
엄마!
아, 또 그러니까 출장해야겠구나.
잠시만.
비켜, 비켜.
아, 잠깐만.
<laughs> 건이 <laughs> 당황했다.
아, 뺐잖아.
비켜, 비켜.
빼고 있잖아.
어, 건이 화이팅. 방금 내가 써봤다.
잘 뽑는데?
나 운전하는 거 봤어?
잘했어, 운전.
내가 그 앞에 피카츄가 서가지고 잘 잤던 것 같아.
Good.
앞으로 떨어질 위험 없잖아. 그래서 나 과감하게 운전했지.
역시 운전은 과감하게 해야죠. 아, 야, 왜 안 들?
야, 나도 해볼래. 건이 이제 저리 가.
나 wrapping빨 다 했나봐.
그러면 이제 나의 복수지.
아이고, 일로 가면 좀 이상하다. 잠깐. 오! 오! 앞으로 왔다.
<laughs> 기다려, 기다려.
좋아. 아니면 반대쪽, 왼쪽 머리. 잘 들어갔다.
어? 야, 랩이 너무 얇나 봐.
그런가?
여기 가운데로 한번 잡아볼게.
힘이 안 들어가네, 또. 우와, 와, 진짜 무겁나봐, 얘.
어, 이거 진짜 무겁는 거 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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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제발 한 번만 들어줘.
한 번만 와라, 와라, 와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앞에 좀 왔다.
응, 아버지 맞다.
건이 화이팅.
응, 화이팅, 두요니 화이팅.
<laughs> 기분 좋다.
잘한다, 잘한다. 잘 들어가.
어, 들었다, 들었다. 내가 들었다, 내가 들었다. 야, 대박, 대박.
대박.
나 대박이다, 오늘.
살짝 눕히고, 오, 좋아. 위치 좋아. 자, 살살살살, 살살살살, 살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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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살살살, 좋아, 좋아, 좋아. 살살살, 깊게, 그렇지.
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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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한다, 잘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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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잘한다. 야, 진짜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가.
뒤집기.
뒤집, 가라, 가라, 가라.
옆 라인으로, 옆 라인으로. 자, 이제 옆 라인으로 운전하면서. 아유, 아유. 아, 좀 애매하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오오오. 대박 사건.
나 오늘 뭔가 날인가 봐.
응. 어머, 어머.
론니치한테 걸렸다, 걸렸다.
한 번 남았어, 한 번. 한 번.
아, 좀 어려운데.
그렇지.
대박, 대박, 대박. 나이스. 나 오늘 왜 이러지? 돈 넣어, 돈 넣어. <laughs> 빨리 고나.
얼마, 5,000원?
5천원짜리 있어?
5,000원씩 잠시만 바꿔올게요.
바꿔올게, 잠시만요.
자, 5,000원 바꿔와서 해볼게요.
5,000원.
두요니가 넣었고요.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핫, 핫.
스폰지밥.
아이, 집게 나오고 있어, 괜찮아.
나오고 있어?
응.
3초, 2초, 1초, 땡.
집게가 제대로.
내려갔다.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잘 빼봐.
응.
응.
아, 너무 제대로 꼈는데 어떡하지?
괜찮아, 괜찮아. 하다 보면 빼자. 그렇지, 그렇지. 뒤로 갔다가, 다시 여기서.
나이스.
어머, 어머, 어머.
어휴.
아, 이거 조금 크다, 이 사이즈가.
그러게.
응, 사이즈가 커가지고. 잘 빼야 됩니다, 집게를.
눌러볼까?
아, 눌리면 안 될 것 같은데. 몰라, 해봐봐. 네 생각하는 대로 해봐봐. 오오오. 3번 남았어요, 기회.
택도 없네.
내가 해볼까? 아니면? 큰일나, 큰일나. 그렇지.
아, 어떡해.
오, 들어간다. <laughs> 야, 거의 다 들어갔어, 거의 다 들어갔어. 집게 하나 걸렸거든, 하나. 이거 잘 빼. 흔들어, 흔들어. 마구 흔들어, 마구 흔들어. 괜찮아, 괜찮아. 좋아. 안 돼, 안 돼.
아, 더워.
아니, 아니, 야, 야, 흘러, 흘러, 흘러. 안쪽으로, 안쪽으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내가 해볼까?
아, 더워. 땀난다, 땀나. 너 떨어뜨리면 너 손모가지야.
안 떨어뜨려. 걱정하지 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나 너무 덥다.
아, 보자.
아, 근데 내가 다 뽑았는데 너가 뽑은 거 되잖아, 그러면.
그렇지, 내가 뽑은 거지.
빨리 내가 하게 해줘. 내가 하게 해줘, 여기서.
여기서 네가 하게 해주라고?
<laughs> 내가 뽑은 것처럼. <laughs> 야, 나와.
아!
내가 할게.
너가 해.
<laughs>
야, 주연이가 하나 또 바꿨습니다. 과연 뽑을 수 있을 것인지. 난이도 어렵거든요. 자, 세워야 되는데 끝을 잡아서. 야, 굳이 민단 생각하지 말고. 야, 이거, 아, 이렇게.
시간초가 없지 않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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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잡았나? 잡았나?
아.
아니야, 괜찮아.
어디 밀어볼까?
그쪽에 밀면 안 될 텐데. 머리 나온다, 머리 나온다. 다시.
어디 잡아?
공기, 공기, 공기.
아.
간다, 간다, 간다.
아, 비벼, 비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내, 힘내. 비벼, 비벼. 좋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 뒤에서 밀어, 뒤에서 밀어. 아니, 뒤에서 밀어야지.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와, 나와, 나와. 아, 진짜.
아, 진짜. 야, 나도 할 수 있어.
뭐 하세요? 여기서 밀어야지, 이렇게.
아니, 일자로 누웠어. 진 얼마나 잘하나 보자.
뭐야? 아, 뭐야. 시간 다 됐네?
옆에 기계랑 계속 헷갈려, 소리가. 거기 잡아봐.
여기?
잡아봐, 그냥. 얇게.
잠깐만.
아니, 회오리 왜 하는 거야?
회오리 들어가잖아. 회오리 들어가는데?
그러게.
아이, 10,000원 썼네. 엄마?
어?
야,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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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다행이다. <laughs> 10,000원 넣을 뻔했어.
나이스.
나왔다!
나와.
<laughs> 내가 다 뽑은 건데.
<laughs> 웃기고 있네.
뽑고 있네. 여러분 보셨죠? 여러분이 다 판단해 주실 거야.
어? 잘 들어갔다.
그러게.
싫어.
끝!
끝.
끝!
아, 이거 사투로 했네, 주연이가.
그러게. 나 그걸 잘했어. 그치?
어.
그걸 잘했다고 해줘.
잘했어.
<laughs>
아, 잠깐만. 잘했는데, 아, 안 나와.
나왔다. 손 조심, 손 조심.
아, 손 조심하고 있어.
건이가 손을 많이 다쳤어요. 이거 하면서. 아이고, 아이고.
대형 메타몽 드려요. 스폰지밥 끼었나봐, 안에. 스폰지밥 빼달라 할게요.
자, 여러분, 메타몽 교환했습니다.
잠깐만요.
<laughs> 근데 그네도 잘 안 나온다.
메타몽.
이거랑 이거 이렇게 건이랑 같이 모았습니다.
스폰지밥. 아, 얘는 스포니까 이제 썸네일용. <laughs> 오케이.
<laughs> 썸네일 착각했고요.
자, 오늘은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요 메타몽. 와, 진짜 컸어. 이거 안 넣어.
진짜 커.
여기 나중에 구독 써봐야겠다.
엄청 크네요.
커진 구독 타몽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